샬롬, 반갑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먼 길을 나서 낯선 땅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고 나서 헌금을 착복했다느니 성도들에게 해를 입힌, 입힌다든지 등 참 많은 오해와 터무니없는 비난을 들으며 고생을 참 많이 했다는 것을 느낍니다. 주를 바라보는 바울이 아니었다면 마음이 어려웠겠지만 바울은 주님을 바라보며 복음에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많은 수고를 하여 개척을 했는데 거짓 사도들이 바울을 비난하면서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의 주도권을 빼앗아 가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정하신 바를 따라 수고하며 눈물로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거짓 사도들은 자기들이 사실은 고린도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눈물을 흘린 사도들이라는 거짓말을 통해 바울을 몰아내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도들과 달리 이방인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이방 땅인 여기에 와서 고린도 교회를 눈물과 수고로 세웠다.
또한 십사 절처럼 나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내 뜻만을 고집하여 고린도까지 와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를 세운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거룩한 한계요 범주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했느냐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내가 고린도 교회를 세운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범위를 따른 것이기에 하나님의 칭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거짓 사도들은 일 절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멋대로 생각을 하고 자기 멋대로 욕심을 부려 고린도 교회에 침투했기에 그들의 자랑은 하나님이 칭찬하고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바울은 주 안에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처럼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기쁨으로 자랑하고 있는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수고한 것이 오직 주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고 주님으로부터 인도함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을 통해 성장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갔던 그 여정들과 모습들이 바울의 고린도 교회에서의 신적 권위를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오면 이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오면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거짓 사도들처럼 내가 계획하고 내가 욕심을 부리고 내가 기준이 되어 밀어붙인다면 그 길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은 늘 불안과 두려움과 상처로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걷고 서는 걸음의 주체가 주님이 되게 하시길 바랍니다. 내 뜻과 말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도하고 한계를 정하고 길을 인도하시는 삶이 되어 두려움 없이 주님 안에서 자랑하며 주님이 비추시는 길 위에 당당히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기준이 되는 삶을 버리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삶, 주의 말씀이 내 삶의 나침반이 되고 기준이 되는 두려움 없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신뢰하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